기회의 신에게는 뒤통수에 머리칼이 없다고 합니다. 기회는 순식간에 지나가 버리고 지나간 후에는 뒷머리가 없어 잡으려고 해도 잡을 수 없다고 합니다. 따라서 기회다 싶으면 꽉 잡을 수 있는 행동력이 중요합니다. 운도 기회도 잘 준비된 사람만이 잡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느 부잣집에서 키우던 개를 실수로 잃어버리자 부자는 개를 찾으려고 TV 방송국에 광고를 냈다. 개를 찾습니다. 저희 개를 데리고 계신 분이 있다면 조속히 돌려주십시오. 사례금으로 1만 달러를 드리겠습니다. 부자의 멘트가 끝나자 개의 사진이 TV 화면을 가득 채웠다. 광고 방송이 나간 뒤에 개를 돌려주러 온 사람이 줄을 이었지만 전부 부자의 개가 아니었다. 부자의 아내는 족보가 있는 명견인데 사례금을 너무 적게 걸어서 돌려주지 않는 게 틀림없다며 걱정했다. 이에 부자는 곧장 사례금을 2만 달러로 올리고 다시 광고했다. 개는 한 거지에게 발견되어 그와 함께 지내고 있었다. 거지는 첫 번째 광고를 보지 못하고 두 번째 광고를 우연히 보았다. 거지는 자기가 주운 개를 돌려주면 사례금으로 2만 달러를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접하고는 기뻐서 펄쩍 뛰었다. 살면서 그렇게 큰 돈을 한 번도 만져본 적이 없었으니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여긴 것이다. 거지는 다음날 아침 일찍 개를 안고서 사례금 2만 달러를 받으러 길을 나섰다. 한 백화점 앞을 지나다가 백화점 벽에 걸린 스크린에서 그 광고를 또 보았는데 하루 사이에 사례금이 3만 달러로 올라 있었다. 거지는 즉시 걸음을 멈추고 생각했다. 하루 사이에 사례금이 이렇게 많이 오른 걸 보니 며칠만 더 기다리면 돈을 훨씬 더 많이 받을 수 있겠는데? 그는 이내 마음을 바꿔먹고 누추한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개를 집안에 묶어두었다. 광고를 낸 지 나흘째 날 사례금은 역시나 또 껑충 뛰어 있었다. 그로부터 며칠 동안 거지는 백화점 스크린 앞을 떠나지 않고 사례금이 얼마나 더 오르는지 지켜봤다. 그러다가 마침내 흡족할 만큼 금액이 올랐다 싶은 순간에 개를 데리러 집으로 돌아갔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개는 이미 숨이 끊어진 후였다. 부잣집에서 항상 구운 소고기와 우유만 먹던 개가 쓰레기통에서 주워온 상한 음식을 먹은 탓이었다.
거지는 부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랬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에게 찾아온 행운을 기회로 살려보지도 못하고 눈앞에서 그냥 놓치고 말았다. 이상 소리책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